자, 252번의 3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두 곡선과 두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이라고 했죠. 자, 지금 얘를 좀 먼저 변형을 해보면 이렇게 되고요. 로그 2x는 2죠. 됐나요? 그래서 결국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가 서로 평행이동해서 겹칠 수가 있습니다. y축을 얼마만큼? 이만큼. 그래서 요 길이가 이만큼 평행이동이 된 거고 얘도 이만큼 평행이동이 됐다는 얘기예요. 돼요, 여기까지? 자, 그럼 평행이동된 그래프이기 때문에 그래프의 폭이 같을 거고요. 그럼 내가 요 두 점을 선으로 잇고 요 두 점도 선으로 이었을 때 요 부분의 넓이와 요 부분의 넓이가 서로 같아지겠죠? 돼요? 그럼 결국 내가 구하고자 하는 애의 넓이는 얘입니다. 이 사각형은 무슨 사변형? 평행사변형이 될 거예요. 왜요? x는 1과 x는 4라고 했기 때문에 둘이 평행할 거고 그 길이가 같기 때문이죠. 맞아요. 그럼 나 높이만 찾으면 되고 그 높이가 얘니까 3이죠. 그래서 2 곱하기 3이 넓이가 됩니다. 6. 답은 1번이죠.